안녕하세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양평읍 신애리에 나와 있는데요. 아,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 전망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막힘이 없습니다. 토지 매물 하나 이제 소개해드릴 텐데, 음, 현재 이제 필지로는 한 세 필지 정도 돼 있어요. 그런데 거의 구십 퍼센트가 지목이 대지로 돼 있습니다. 가격도 나쁘지 않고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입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한 오백삼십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 되는데, 어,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스콘 포장된 도로를 이용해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빈 전철역이 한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걸려요. 그리고 이제 양평 전철역 시내 한 삼 킬로미터 정도면은 이용 가능하십니다. 우리 땅 여기 이제 진입로예요. 우리 여기 코너에 이렇게 예쁘게 석축 싸져 있는 그 땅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컨테이너도 있는데, 어, 이것도 주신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면적이 이백구십구 평입니다. 어, 도로지분 포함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목은 대지 그리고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도 지역은 땅 중에 가장 좋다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매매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평당 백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지금 우리 주택이 하나 있는데, 어, 저희 땅에서, 어, 우리 땅에서 나중에 이제 건축하시면은, 어, 이렇게 멋진 뷰를 가리지 않고 평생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현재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외지인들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주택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어, 제가 판단하기에, 어, 일단은 가격이, 어, 시세에 비해 그렇게 많이 비싸지도 않고 그렇다고 많이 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어, 토지 면적의 구십 퍼센트가 다 대지로 돼 있어서 시세보다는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싸다고 판단이 됩니다.
토지 면적이 이백구십구 평입니다. 어, 도로 지분 포함이고요. 지목은 대지랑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어, 매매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 평당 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양평 시내 가깝고요. 그리고 전철역 가깝고, 어, 생활권도 굉장히 우수한 곳에 자리한 토지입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답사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